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청주시 중학교 신입생 추천 배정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사전 안내이기에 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추천 배정 계획을 기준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확정된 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추천 배정 계획은 올해 구월에 안내될 예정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원 자격입니다. 전가족이 청주시에 거주하는 자로 청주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부모님과 학생이 같은 주소에 실제 거주하는 자로서 청주시 소재 초등학교 졸업 예정자이거나 초등학교 졸업자로 중학교를 배정받은 일이 없는 자 또는 초등학교를 졸업한 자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 및 배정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학생의 거주지에 해당하는 학교군 내 모든 중학교에 복수 지원하고 근거리 순위에 따라 컴퓨터 추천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학교군과 공동학교군에 대한 용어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청주시 학교 위치도입니다. 청주시 지도를 한 화면에 넣다 보니 너무 작은데요. 다음 페이지에서 구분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숫자로 써있는 곳은 학교 배정을 추천 방식으로 배정하는 청주시 학교군입니다. 일 학교군에서 오 학교군까지 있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취학 예정자의 통학 편의와 지역 여건을 고려하여 추첨 없이 지역에 있는 중학교에 지정 입학하도록 설정한 중학교입니다. 청주시는 아홉 개의 중학교가 있습니다. 다음은 공동학교군입니다. 행정구역상 A학교군에 속하지만 A학교군과 B학교군의 경계에 있으면서 B학교군에 더 가까운 학교가 있는 경우 이 지역을 공동학교군으로 지정하여 학생이 학교군을 선택하고 선택한 학교군에 있는 학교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빨간색 사각형 부분은 단재초등학교가 있는 방서동입니다. 방서동은 주소지에 따르면 일 학교군에 해당하지만 이 지역 안에 있는 단재초등학교를 기준으로 일 학교군에서 가장 가까운 운동중까지의 거리는 이 킬로미터인데 사 학교군에 있는 원평중까지의 거리는 일 점 육 킬로미터로 더 가깝습니다. 이럴 경우 이 지역을 공동학교군으로 정하고 있으며 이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먼저 학교군을 선택하고 선택한 학교군에 있는 학교를 지원하면 됩니다. 다만 일 지망은 원평중, 이 지망은 운동중으로 학교군을 교차하여 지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집은 어느 학교군인지 공동학교군은 아닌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는 주소지에 해당하는 학교군 확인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주교육지원청 누리집에 들어오셔서 민원정보 공개를 클릭하시고 유초 중학교 전입학 아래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군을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글목록에서 게시번호 오십오 번 이천이십삼 학년도 청주시 중학교 학교군 및 중학구에 대한 게시글을 클릭하시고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은 이십삼 학년도 입학생 기준 작성된 학교군 안내입니다. 지금 우리 집에 해당하는 학교군을 꼭 확인해 주세요. 먼저 우리 집 주소에 해당하는 동을 해당 지역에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집이 운천동이라면 해당 지역에서 운천동을 찾아주세요. 이 학교군에 있네요. 그럼 우리 아이는 이 학교군에 있는 학교를 지원하시면 됩니다. 이때 남학생은 남학생이 갈 수 있는 학교를, 여학생은 여학생이 갈 수 있는 학교를 모두 지원해 주셔야 합니다. 또 다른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집이 사직 제일 동입니다. 찾아보았더니 이 학교군에 있는데 사직 제일 동 옆에 주치위라고 써있네요. 이런 경우는 비고를 꼭 확인해 주세요. 비고를 보았더니 여라는 글자와 함께 사학교군과 공동학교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여학생의 경우 이 학교군과 사학교군의 공동학교군인 지역입니다. 이럴 경우 이 학교군이나 사학교군에서 먼저 학교군을 선택하고 해당 학교군의 학교를 지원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이 사창동이어서 찾았더니 사창동 옆에 통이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이런 경우 우리 집이 몇 통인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통에 따라서 학교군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통 확인은 주민센터에 문의하셔도 되고요. 인터넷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자치법규 정보 시스템을 검색하셔서 들어가 주세요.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검색창에 청주시 행정동을 입력하시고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보이는 화면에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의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하시면 거주하시는 곳의 통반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 거주지의 학교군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 거주지의 학교군이 확인되면 거주하는 주소지의 학교군 내 모든 학교에 지원해야 하며 거주지 학교군 외 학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공동학교군 주소지에 거주하는 학생은 먼저 학교군을 선택하고 선택한 학교군의 중학교에만 지원해야 합니다. 일 학교군, 학교군별 지원 가능한 학교입니다. 화면에서 파란색으로 보이는 학교는 이십삼 학년도 기준 남녀 합반인 학교입니다. 이 학교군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입니다. 삼 학교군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입니다. 사 학교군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입니다. 이번에는 배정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배정 방법은 근거리 순위에 따라 컴퓨터 추첨으로 배정한다고 안내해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근거리 순위를 정하기 위한 거리 측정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인 경우에는 학생이 거주하는 주택 입구에서, 아파트인 경우에는 아파트동 출입구에서 중학교의 정문 또는 후문까지의 거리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실거주지에서 도보 기준으로 가까운 순서대로 근거리를 측정하고 있으며 일상적인 통행로 중 통행이 가능한 가까운 길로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일 근거리에 한해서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의 차이가 백 미터 미만인 학교가 있으면 두 학교를 공동 근거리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정된 거리로 순위를 부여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보이는 표는 세 명의 학생별로 여섯 개의 중학교까지의 거리를 측정한 것을 표로 나타낸 것입니다. 김땡땡 학생의 경우 가장 가까운 일 근거리 학교는 C 중학교이며 그 다음으로 D, E 중학교 순이며 박땡땡의 학생은 D 중학교가 가장 가까운 일 근거리 학교이며 그 다음으로 B, E 중학교 순입니다. 마지막으로 최땡땡 학생은 B 중학교가 가장 가까운 일 근거리 학교이며 그 다음으로 A, D 중학교 순입니다. 여기에서 최땡땡 학생을 보면 일 근거리 학교는 육백 미터이고 이 근거리 학교는 육백오십 미터입니다. 이렇게 일 근거리 학교와 이 근거리 학교의 거리 차이가 백 이내인 경우 A중과 B중을 공동근거리로 인정하고 있으며 만약 최땡땡 학생이 이 근거리인 A중학교를 먼저 선택하게 되면 A중학교가 일 순위가 되고 B중학교가 이 순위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에서 세 명의 학생이 모두 D중학교를 지원하였다고 가정했을 때 세 학생 모두 D중학교까지의 물리적인 거리는 천 미터로 동일하지만 박땡땡 학생이 가장 가까운 학교인 일 근거리 학교를 선택하였기 때문에 가장 순위가 높게 됩니다. 또한 최땡땡 학생의 경우 똑같은 거리의 D중을 선택했지만 더 가까운 A, B중이 있고 세 번째 가까운 학교를 선택했기 때문에 순위는 삼 순위에 해당되고 박땡땡 학생보다 추첨 순위는 낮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가장 가까운 일 근거리 학교를 일지망했을 때 순위가 높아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지원자 수와 학교 정원에 따른 배정입니다. 일지망 학교 지원자 수가 학교의 정원과 같거나 적을 경우에는 일지망 학교에 지원한 학생 모두 일지망 학교에 배정이 됩니다. 하지만 일지망 지원자 수가 학교의 정원보다 많을 때에는 근거리 우선순위에 따라 컴퓨터 추첨을 통해 배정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지망에서 배정되지 못한 지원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학교의 정원이 백 명인 학교에 일지망으로 백 명이 지원했다면 백 명 모두 일지망 학교에 배정이 됩니다. 하지만 정원이 백 명인 학교에 일지망으로 백이십오 명이 지원했다면 컴퓨터 추첨으로 배정을 해야 하며 이때에는 순위가 중요하게 됩니다. 지원한 백이십오 명의 학생을 보니 일 순위 학생이 구십 명, 이 순위 학생이 스물다섯 명, 삼 순위 학생이 열 명이네요. 그렇다면 근거리 우선순위 추천 배정에 따라 일 순위에 해당하는 구십 명은 먼저 배정이 되고 남아있는 정원의 열 명을 이 순위 스물다섯 명에서 컴퓨터 추첨으로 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배정되지 못한 이 순위 열다섯 명은 다음 지망으로 넘어가게 되며 삼 순위에 해당하는 열 명의 학생은 추첨해보지도 못하고 다음 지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일 지망에서 배정되지 못한 스물다섯 명의 학생은 이 지망으로 넘어가서 다시 컴퓨터 추첨을 하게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일 지망에서 배정되지 못한 학생들은 이 지망 학교로 오고 이 지망 학교에서는 일 지망 지원자 배정 후 남은 정원만큼 근거리 순으로 추첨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일 지망에서 정원이 다 채워진 학교를 이 지망하게 되면 남은 정원이 없기 때문에 추첨해보지도 못하고 삼 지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끝지망까지 위의 과정을 반복하면서 컴퓨터 추첨으로 배정되고 있으니 지원하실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추첨 배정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청주시 중학교 추첨 배정에는 선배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선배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체육특기자는 체육특기자 선발위원회에서, 특수교육 대상자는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대상자를 선정하여 선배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가유공자 자녀입니다. 국가유공자 자녀는 충북 남부 보훈지청에서 공문으로 해당 학생을 통보해주고 있으며 희망학교로 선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년소녀 가장학생, 조손가정학생, 장애부모 봉양학생, 지체장애 학생은 일 근거리 중학교로 선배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자녀 가정학생 역시 선배정이 가능합니다. 다자녀 가정학생의 자녀는 일 근거리 학교이거나 또는 형이나 언니가 다니는 학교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한 학교로 선배정이 가능합니다. 다자녀 가정학생의 대상 조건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학년도 청주시 중학교 신입생 추천 배정 계획과 같다고 가정했을 때 대상 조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기준 만 십팔 세 미만의 자녀를 세 명 이상 양육하는 경우, 셋째 자녀부터 일 근거리 학교이거나 형이나 언니가 다니는 학교 중 선택한 학교로 선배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추첨으로 배정되는 기타 배정입니다. 학교 폭력 가해 학생으로 전학 조치된 학생이 추첨을 통해 피해 학생과 동일 교에 배치되었을 경우 가해 학생을 피해 학생 배치교에서 최대한 원거리로 재배정하여 같은 학교에 배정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추첨을 통한 동일 학교 배정이 가능한 경우입니다.
쌍생아이거나 동일 학년의 자매 또는 남매가 재학 중인 학생이 있는 경우 본인이나 보호자가 희망하면 추첨을 통해 동일교로 함께 배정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청주시 중학교 신입생 추첨 배정에 대해 안내해드렸는데요. 지금 안내해드린 내용은 이십삼 학년도 추첨 배정 계획에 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추첨 배정 계획은 구월에 수립되어 안내될 예정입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